신천교회 식당에 코로나19로 인해서 1년 반 동안 식당이 잠겨서 이렇게 가스가 들어오지 않고 밥을 할 수가 없었는데 1년 반 만에 역사적으로 드디어 이제 식당에 다시 가스가 불을 지핍니다. 뭐 같이 식사를 할 수는 없지만은 또 교회 텃밭에서 수확한 이 옥수수들을 삶아서 우리 전교인들에게 간식으로 집에서 드시도록 이렇게 나눠드리고자 이렇게 불을 1년 반 만에 다시 식당에 불을 지피게 되었습니다. 아이고, 역사적인 순간에 우리 이청년에 우리 또 공집사님하고 김문희 집사님이 또 일어나 아침부터 수고하셔가지고 옥수수를 맛있게. 예.
그래도 이거 말렸다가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던데.
이거는 이거는 그거 시험차고 그 삶을 때 그렇게 하면 당분이 안 빠져요.
네.